여자 자켓인데요. 소매를 내릴 수 있을 만큼 내려달라고 해요. 양쪽에 싱글 다 붙였어요. 땀을 붙인 다음에 시접을 안쪽으로 넘기고 다려줘야 됩니다. 그리고 내려야 됩니다. 지금 제가 다 내린 거예요. 한 번 더 누를게요. 이렇게 놓고 이게 안에 깨잖아요. 그래서 여기까지만 박겠습니다. 요 간격이만 박으면 돼요. 박으면 이런 모양이 나옵니다. 여기.